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실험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일 스테인을 바른 부분과 stain stripper 혹은 곰팡이 제거기로 목재를 청소한 이 목재 siding 비교가 되시죠? 예, 이쪽은 이제 칠을 해야 되는 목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미 예, 칠을 한 부분이고요. 어, 그런데 이런 목재 siding이 굉장히 관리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 면으로 된 부분은 샌딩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면이 많습니다. 그리고 샌딩기가 측면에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 사이가 일정 부분 벌어져 있고 이 사이로 샌딩기가 들어가지 않은데 이 사이는 손으로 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닦아낸 거거든요. 사포로 밀고, 물론 어, stain stripper나 곰팡이 제거제, 그러니까 데크 브라이트 같은 제품으로 바르고 물로 쏘아서 이렇게 벗겨낸 건데요. 그 이후에 보통 이 면은 다시 샌딩으로 한번 갈아준 겁니다. 이쪽은 샌딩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면만 샌딩을 한 겁니다. 면이 이렇게 많으면 어, 칠을 하기도 어렵습니다. 스테인을 바르기도 어렵고요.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어, 이런 부분은 그래도 일반적인 자세로 본덱스 오일 스테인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 툇마루하고 색깔도 잘 나오고 아주 깔끔하게 잘 어, 공사가 마무리됐는데요. 여기는 지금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예, 본덱스 본사에 전화를 해보니까 이, 삼 년에 한 번은 칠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물론 어, 이 상태에서 오일기가 이제 빠지면서 덧칠을 하는 거죠. 전번처럼 stain stripper로 완전히 벗겨내고 샌딩을 하는 그런 대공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칠을 하면 어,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도 본덱스로 칠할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칠하는 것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은 약간 높이도 있어요. 한 삼 미터 정도의 높이까지 올라가고요. 네, 게다가 이 부속 건물은 길가에서 보면은 높이가 사 미터는 좋게 될 것 같아요. 어, 결국은 이 부속 건물 목재 siding은 스테인을 칠하는 것도 어렵고 높이 때문에 또 까다롭습니다. 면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본덱스 오일 스테인을 발라서 이, 삼 년에 다시 한번 발라주는 것이 귀찮을 것 같아서요. 예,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저 부분인데요. 저기는 삼 미터에서 육 미터까지 이 층 테라스입니다. 이번에 정말 아주 힘들게 청소를 했는데요. 이제 더 이상 청소할 일이 없도록 오랫동안 손을 대지 않아도 괜찮을 그러한 스테인을 바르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기존의 스테인을 벗겨내고 곰팡이를 제거하는 작업은 정말 힘든 작업이었는데요. 이제 칠을 해야 됩니다. 물론 본덱스 오일 스테인을 칠하면 색깔도 통일성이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삼 년에 한 번씩 이제 추가적인 덧칠을 하면 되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칠하기가 쉽지 않은 공간입니다. 이런 것을 고려할 때 제 고민은 오랫동안 관리가 쉬운, 지속성이 긴 그러한 스테인을 바르는 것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외부의 목재에 발랐던 제품은 바로 이 본덱스 매트 오일 스테인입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제품이고요. 제가 고민 끝에 발견해낸 게 근데 바로 이 제품인데요. 베어의 수성 스테인입니다. 미국 제품인데요. 네이버 검색에서 이 제품이 나오는, 나올 정도로는 알려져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수성 스테인은 외부의 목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실제로 목공 하시는 분, 인테리어 하시는 분, 목재용 페인트를 파는 그런 회사에서도 한 시간 정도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고요. 뭐 전화 통화도 많이 해봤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수성 스테인이 지속성이 길다라는 얘기를 제가 듣게 됐습니다. 본덱스 오일스테인 같은 경우는 뭐 목재 침투를 해서 덮는, 만져보면 약간 반들반들한 약간 니스를 칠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한편 수성 스테인은 목재에 침투를 해서 스며들어서 목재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데크에 이용하면 오 년, 그 십오 년 fence siding. 아, 그러면은 이 수성 스테인을 바르면은 저희같이 siding일 경우는 십오 년을 간다는 얘기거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십오 년을 가면은 저런은 정말 외부의 외장재 아주 쉽게 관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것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한번 이 두 제품을 비교해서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덱스 오일스테인은 이 회 도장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이, 삼 년에 한번 도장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 베어 제품은 이것도 이 회 도장이고요. 이 회 도장을 했을 때 siding은 어쨌든 여기에서는 십오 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본덱스보다는 최소 두 배 이상 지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본덱스는 반투명 오일 스테인입니다. 이 베어 제품은 투명, 반투명, 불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품은 불투명입니다. 따라서 불투명으로 했을 때 데크는 오 년, siding은 십오 년이라는 거죠. 이 두 제품을 저희 목재 siding의 일부분 한번 발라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 바르던 로맨틱 화이트 이 색인데요. 본덱스 로맨틱 화이트. 그 다음에 이것은 핀토 화이트입니다. 베어 수성 스테인 핀토 화이트 색인데요. 화이트를 약간 다운시킨 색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샀는데 막상 보니까 너무 밝은 화이트 같아요. 일단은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 테스트용으로.
자, 여러분 지금 어, 오른쪽은 본덱스 매트 로맨틱 화이트고요. 예, 이거는 반투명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은 베어 수성 스테인 불투명입니다. 사실은 같은 반투명으로 비교하는 건 아닌데요. 왼쪽은 수성 스테인, 오른쪽은 오일 스테인입니다. 일단 색상의 차이는 있는데요. 오른쪽은 화이트 계열에서 로맨틱 화이트고 왼쪽은 핀토 화이트. 예, 이건 명칭은 제조사마다 조금씩 달리 하는데요. 핀토 화이트는 화이트에서 약간 톤을 다운시켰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어떤 스테인이 더 오래 지속되는지는 지금으로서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나무의 일단 표면에 반투명 같은 경우는 지금 발랐을 때보다도 점점 더 투명해질 겁니다. 아마 물론 이 차 도장을 하면 또 달라지겠죠. 지금 일 차 도장입니다. 그런데 일 차 도장만으로 이미 수성 스테인 불투명은 거의 어, 곰팡이 흔적을 다 지워버렸네요. 어, 본덱스 반투명 같은 경우는 곰팡이 흔적들이 일 차 도장으로서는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이것이 한 1시간 이상 지나면 아마 더 드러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판단 기준은 이 오른쪽에 본덱스가 얼마만큼 곰팡이 자국을 많이 덮어줄 것인가, 첫 번째 판단 기준이 될 것 같고요. 지속성 같은 경우는 지금으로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 도장까지 마친 후에 표면을 한번 만져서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어, 핀토 화이트 같은 경우는 화이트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화이트인데요. 이 부분도 약간 고민되는 어, 점이긴 합니다. 로맨틱 화이트 같은 경우는 약간 이 핀토 화이트에 비하면 그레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차 도장을 하게 되면 예, 여기에 이런 느낌이 됩니다. 예, 이게 로맨틱 화이트인데요. 이 차 도장을 했을 때도 목재의 결이 이렇게 옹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요. 색깔은 더 하얘집니다. 이 느낌보다는 하얘질 것은 확실한데요. 일 차 도장만으로는 지금 핀토 화이트가 훨씬 어, 저색에 더 그나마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수성 스테인은 확실히 덮어버립니다. 그냥 불투명 스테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마른 다음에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도장을 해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일 차 도장을 해봤는데요. 수성 스테인과 오일 스테인, 베어 수성 스테인 불투명, 그 다음에 본덱스 오일 스테인 반투명 두 제품을 도장을 해봤는데요. 사실 옆에 약간 이 곰팡이 자국이 남아있는 거무틱틱한 것과 본덱스 오일 스테인을 받은, 바른 부분, 예, 안에 있는 색깔이 어느 정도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로맨틱 화이트 색이고 이것은 핀토 화이트 색. 물론 색상 명칭은 회사의 명칭인데요. 아무튼 반투명 오일 스테인은 훨씬 많이 안의 색을 보여줍니다. 반면 불투명 같은 경우는 그냥 예, 핀토 화이트 흰색으로 덮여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수성 스테인과 오일 스테인의 도장 방법의 차이를 잠깐 말씀드리겠는데요. 수성 스테인은 마르기 전에 이 차 도장을 해야 됩니다. 만졌을 때 건조한 느낌, 예, 완전한 건조는 아닌데 이걸 가지고 지촉 건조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완전 건조가 되려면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수성 스테인 같은 경우는 일, 이 시간이면 지촉 건조가 되고요. 오일 스테인은 본덱스 같은 경우는 한 네 시간을 보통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만져보면 아직도 예, 손에 묻지는 않을 정도지만 약간 끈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 스테인과 오일 스테인을 도장을 할 때는 이 bare stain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뒤에 이 차 도장을 해주는 것이 좋고요. 오일 스테인은 완전 건조를, 속까지 건조는 아니겠지만 지촉 건조가 완벽하게 어, 됐을 때 보통 이십사 시간 후에 재도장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말려서 이 차 도장을 해주는 것이 오일 스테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잘 지켜주는 것이 나중에 지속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본덱스 오일 스테인을 이 차 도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 차 도장을 했는데요. 아, 예. 이 차 도장을 하니까 확실히 로맨틱 화이트 색이 제대로 나무에 덮이는 것 같습니다. 예, 핀토 화이트와 로맨틱 화이트 확실히 색상이 차이가 나는데요. 뒤에 배경색에 따라서 스테인의 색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건조를 시킨 후에 또 색깔이 어, 서서히 변합니다. 불투명에서 서서히 반투명으로 어, 바뀌는 거죠. 베어 수성 스테인은 일 차 도장을 한 상태고요. 본덱스 오일 스테인은 이 차 도장을 지금 막 했습니다.